이 트리거라는 걸 먼저 해볼 거예요.
어,
그럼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이 트리거를 갑자기 골반을 돌리세요 하면 사람들이 못 돌리거든요.
응,
어떻게 할 거냐면, 자, 백스윙 올려보세요. 쑥 이렇게 올릴 거야. 자, 여기서 쑥 이렇게 올리실 거예요.
응,
다시 퉁 이렇게 올리실 거예요. 근데 이게 어렵단 말이에요.
어, 어.
이게 말이 안 돼.
아, 나 이런 거 잘해. 춤춰가지고.
진짜요?
어,
한번 해볼까요? 둘, 셋.
퉁,
그렇죠. 그렇죠. 그런 느낌으로 Good.
퉁,
치셔도 돼요. 한번 쳐볼게요. 둘, 셋.
퉁.
오케이. Good. 볼 잘 안 맞아도 돼요.
어, 어, 오,
그렇죠? 안 맞아도 된단 말이에요. 잘 안 맞아도 되니까 일단은 조금 과하게 한번 해볼게요.
응.
과하게.
이거였어?
자, 변기수님 넘기겠습니다.
이거였어. 과하게, 과하게.
오케이. 과하게, 심하게. 둘, 셋. 오케이. 그렇죠.
우와! 100 넘은 것 같은데? 와, 느낌은 그래.
자, 보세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골프는 무슨 운동이에요?
어. 회전 운동.
그렇죠. 회전 운동이잖아.
어, 어,
근데 왜 회전을 막고 있어요? 형은 지금 백스윙 올릴 때, 형 컷 많이 나시잖아요.
어,
그러니까 백스윙을 올리실 때 이 손으로 들어 올리는 백스윙을 진짜 많이 하시더라고요. 맨날 할 때 볼 때마다 그거, 예.
어, 어, 맞아, 맞아. 손으로 커치길라고.
근데 우리는 턴해서 올라가서 여기서 전환을 하면서 이 힘으로 끌어올리는 거거든요.
어,
스피드를. 근데 들어 올렸어. 뭘로 올려? 없어요. 올릴 수 있는 게 그냥 힘으로 때릴 수밖에 없거든요.
어, 어,
그러다 사람들이 많이 엘보가 오고 이제 다치세요.
어,
근데 이게 아니라 약간 이런 이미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몸통이 먼저 스타트하고, 그러면 얘가 딸려오겠죠.
어, 어,
그 상태에서 전환, 그리고 딸려오고 히팅, 요런 메커니즘이거든요.
어, 어,
그래서 우리는 제일 처음에 먼저 해야 될 게 아까 말씀드린 트리거라는 건데, 백스윙 올라갈 때 먼저 전환을 해주면은 정말 자연스럽게 회전할 때 트랜지션이 생겨요.
어, 어,
그래서 백스윙만 먼저 해주는 게 정말 중요해요. 제가 그래서 뭐 다른 거 하지 말고 일단은 해보시라고. 지금 힘쓸 거 너무 많거든요.
어. 오, 힘, 아직 있어, 내가?
어!
힘이 있어?
어!
난 여자한테도 80 지는데? 그게 가능해?
<laughs> 그러면 조금 힘들 수도 있는데 한번 해볼게요.
어.